아, 이 질문에는 딱 두 가지가 떠오르거든요. 첫 번째는 진짜 미소가 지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. 애기들. 심지어 낯도 안 가리는 애기들은 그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이렇게 계속 쳐다보다가 나갈 때 안녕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 가거든요. 그럼 그냥 무장해제, 자동 미소. 내가 엄마가 돼. 아무튼 정말 너무 귀여운 존재, 미소가 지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고, 두 번째로는 최근에 어떤 젊은 남성분 한 분이 혼자 오셔가지고 그분이 부탁을 좀 많이 하셨어요. 원하시는 걸 부탁을 좀 많이 하셨는데 전 당연히 제 일이고 해야 될 일이니까 그 부탁을 다 들어드렸죠. 그러고 그분이 나가시기 전에 저한테 부탁 되게 많이 했는데 잘 들어줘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다 감사했어요. 이게 서비스직에 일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사소한 감사 인사 하나가 그날 근무의 행복도를 좀 달라지게 만들어주거든요. 그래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. 자동으로 미소가 이렇게 지어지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이걸 당연히 안 보시겠지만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도 최근에 미소를 짓게 해준 타인의 행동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.